엄마랑 딸이랑, 엄마랑 딸이랑, 엄마랑 딸이랑. 가을아, 가을아, 여기 봐야지. 엄마랑 딸이랑. 안녕하세요. 엄마랑 딸이랑의 텔레정, 그리고 우리 가을이 130일 된 가을이입니다. 안녕. 자, 우리 해피토끼도 안녕할까? 안녕. 우리 가을이 친구예요. 자, 우리 오늘 엄마랑 딸이랑에서 할 놀이는 여러분들도 엄청 엄청 많이 하고 계실 텐데 바로 책 읽기입니다. 자, 저는 책 읽기 우리 가을이랑 뭘 하고 있냐면 바로 지혜롭게 자라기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두란노 이야기 성경을 읽어주고 있어요. 그치, 가을아? 네, 오늘로 벌써 65번째 이야기인가? 를 읽을 차례인데요. 네, 우리 가을이랑 저랑 이거를 챕터를 계속 읽고 있습니다. 오늘이 태어난 지 130일 되는 날이니까 한 절반 정도는 읽어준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읽어주는 거 시작합니다. 시작! 엄마랑 딸이랑, 엄마랑 딸이랑. 자, 어디 한번 읽어볼까요? 오! 65번째 이야기. 이스라엘 왕이 된 솔로몬. 다윗 왕은 나이가 아주 많아졌어. 어느 날 다윗 왕이 말했단다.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 솔로몬이 나의 뒤를 이어 왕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다. 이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도록 하라. 중요한 사람들이 모두 다윗 왕에 있는 궁전으로 모여들었지. 제사장 사독은 기름을 가지고 왔단다. 사독 제사장은 솔로몬 왕자의 머리에 그 기름을 부었어. 솔로몬 왕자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거지. 왕이 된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의 말을 타고 성내를 돌았어. 그리고 아버지의 궁전에 있는 왕이 있는 자리에 가 앉았단다. 이제 모든 사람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지. 와, 솔로몬이 왕이 되었대, 가을아. 솔로몬이 왕위에 올랐을 때 그는 아직 젊은 나이였단다. 솔로몬 왕은 많은 사람을 다스려야 하는 왕의 자리가 매우 어렵게 느껴졌어. 솔로몬 왕은 이런 생각을 했지. 나는 아주 좋은 왕이 되고 싶어. 하지만 아직 나이도 어리고 아는 것도 많이 없지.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좋은 왕이 될 수 없을 거야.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단다. 어느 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셨어. 하나님 뭐라고 했을까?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겠다. 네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말해보아라. 솔로몬 왕은 망설이지 않고 자신이 바라는 것을 말했단다.
하나님, 제가 좋은 왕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제 힘으로는 좋은 왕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좋은 왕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셨단다. 솔로몬아, 내가 원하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 너는 지혜롭고 현명한 좋은 왕이 될 것이다. 온 세상에서 너만큼 슬기롭고 명석한 왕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너를 큰 부자로 만들어주겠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무척 기뻤단다. 그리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했지. 어느 날 두 여인이 솔로몬 왕이 있는 궁전으로 찾아왔단다. 두 여인은 울면서 서로 싸우고 있었지. 두 여인 중 한 명은 품에 아기를 안고 있었어. 다른 한 명은 그 아기를 뺏으려고 하고 있었지. 이리 내! 이 아기는 내 아기야! 무슨 말이야? 이 아기는 내 아기야! 이 아기는 과연 누구의 아기일까? 아무도 그것을 알 수 없었어. 그래서 두 여인은 솔로몬 왕을 찾아갔단다. 솔로몬 왕은 아주 슬기로운 왕이니까 분명히 좋은 해결책을 찾아줄 거라고 생각했지. 왕좌에 앉은 솔로몬 왕이 두 여인에게 말했단다. 먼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나에게 설명해 보아라. 한 여인이 설명을 시작했어. 며칠 전 저희들은 각각 아기를 낳았습니다. 저희는 한 집에 살고 있는데 각각 자기 아기를 데리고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지난밤 제 앞에 사는 이 여인이 자다가 실수로 자기 아기를 깔아놓고 뭉개버렸습니다. 그 바람에 아기가 죽어버렸습니다. 그러자 이 여인은 제가 잠을 자는 틈을 타 몰래 자기 죽은 아기를 제 옆에 갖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제 아기를 데리고 가 자기 앞에 뉘어놓았습니다. 아침이 되어 제가 일어났을 때 제 옆에는 죽은 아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기는 제 아기가 아닙니다. 엄마인 제가 왜 모르겠습니까? 바로 이 여인이 제 아기를 데려간 겁니다. 그 말을 듣고 다른 여인이 말했단다. 이 여인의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죽은 아이가 이 여인의 아기이고 살아있는 아기가 바로 제 아기입니다. 이제 왕이 나서서 이렇게 두 여인은 솔로몬 왕 앞에서도 다시 싸움을 벌였단다. 이제 왕이 나서서 죽은 아기가 누구의 아기이고 살아있는 아기가 누구의 아기인지 가려내야 했어. 솔로몬 왕이 그 답을 알고 있었을까? 어땠을 것 같아, 가라? 아니란다. 솔로몬 왕도 그 답을 알 수가 없었어. 갓 태어난 아기들은 아주 비슷비슷해 보이거든. 솔로몬 왕이 확실히 아는 것은 두 여인 중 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어. 거짓말을 하는 여인이 누구일까? 솔로몬 왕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들으면 솔로몬 왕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인지 알게 될 거야. 솔로몬 왕은 거짓말을 하는 여인을 찾아낼 방법을 알고 있었어. 솔로몬 왕이 신하에게 명령했단다.
잘 드는 날카로운 칼을 들고 오너라. 이 칼로 뭐 하려고 그러지? 잠시 후 신하는 커다란 칼을 들고 솔로몬 왕이 앉아있는 곳으로 왔단다. 솔로몬 왕은 두 여인을 향해 말했어. 너희 둘 다 살아있는 아기가 자기 아기라고 말하고 있다. 이제 내 신하가 이 살아있는 아기를 정확하게 두 쪽으로 자를 것이다. 그리고 너희 둘에게 아기를 절반씩 나눠주겠다. 그 말을 듣고 한 여인이 울음을 터뜨렸단다. 그 여인이 말했지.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아기를 죽이지 마십시오. 차라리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십시오. 하지만 다른 여인은 이렇게 말했단다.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 그 말을 듣고 솔로몬 왕은 울음을 터뜨린 여인에게 말했단다. 그대가 바로 살아있는 아기의 엄마인 것이 확실하군. 그대는 아기가 죽는 것을 원치 않았다. 아기를 죽이는 대신 차라리 그대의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라고 말하는 것을 보니 살아있는 아기는 그대의 아기가 틀림이 없구나. 이제 그대와 아기를 저 여인에게 줄 필요가 없겠다. 자, 아기를 받아가거라. 내가 정말로 아기를 두 쪽으로 자르려고 한 것은 아니다. 그건 일부러 꾸며서 해본 말일 뿐이다. 한 여인은 살아있는 아기를 품에 안고서 고마워하며 기쁜 얼굴로 집으로 돌아갔단다. 다른 여인은 화를 냈고 슬퍼했지. 죽은 아기가 자기 아기였으니까. 게다가 자신이 거짓말한 것을 모든 사람이 다 알게 되었어. 부끄럽지만 모두 자기 잘못인 걸 뭐. 솔로몬 왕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인지 잘 알겠지? 솔로몬이 왕으로 있는 동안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단다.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 적도 없었어. 전쟁의 걱정도 없었지. 이스라엘은 아주 평화로웠어. 그래, 솔로몬은 정말 평화의 왕이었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 가을아, 오늘 이야기 어땠어요? 솔로몬이 아주 지혜로운 왕이 되었네. 근데 지혜를 누가 주셨지? 하나님이 주셨네. 하나님이 솔로몬이 왕이 됐을 때 밤에 찾아와 솔로몬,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했더니 솔로몬이 제가 좋은 왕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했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 우리 가을이에게도 그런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충만하게 해주세요. 우리 가을이도 그렇게 하나님한테 기도하자, 알겠지? 응? 그리고 솔로몬에게 지혜가 있으면 그 지혜를 어떤 일에 써야 돼, 가을아? 정의롭고 올바른 일에 써야지. 자기가 지혜 있다 그래서 자기만 잘나고 자기만 원하는 대로 살면 안 되겠지? 자, 우리 솔로몬처럼 지혜롭게 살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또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 여기 끝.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엄마랑 딸이랑 뭘 어떻게 놀 수 있을지 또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똑같은 육아의 삶이 반복되지만 이렇게 기록도 하고 또 놀이도 연구하면서 많은 정보가 공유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엄마랑 자, 가을아 여기 봐봐. 카메라 여기 봐봐. 카메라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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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으아짜 야짜 시작 야짜. 자, 알았어 알았어. 아야, 지루해. 일로와 일로와. 엄마랑 여기 같이.